오늘의 물건은 해운대 우동 경남마리나 아파트 23평, 재건축 기대감이 가장 높은 단지 중 하나입니다. 1차는 유찰, 이제 2차 최저가 6억 3,140만 원, 해운대 우동 동백역 도보권에서 이 금액이면 진짜 싸게 나왔습니다. 해강초등학교 바로 옆, 동백섬 수영만 요트경기장 해운대 해수욕장과 벡스코까지 모두 생활권 안에 들어오는 최상급 입지입니다. 8개 동 624세대 중에서도 108동은 독립된 구조라 프라이버시 좋고 6층에서도 바다 조망이 일부 확인되는 희소성 있는 동입니다. 현재 실매물은 7층이 8억 5천에 나오지만 거래는 정체, 전세 2억 3천에서 2억 5천, 월세 80에서 100만 원 수준, 전월세 수요가 더 탄탄한 구조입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재건축 입지 도달 프리미엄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단지라는 점입니다. 정리하면 우동 핵심권 입지, 바다 조망 가능, 전세 수요 안정, 그리고 재건축 호재까지, 여기에 6억대 경매 가격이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물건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물건 소개를 마칩니다.